화목케 하는 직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민수기 16장은 모세의 리더십에 대한, 그리고 아론의 제사장의 직분에 대한 고라당의 탐심과 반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역에 앞장섰던 인물은 레위 지파 고핫의 자손 고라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고라가 속해였던 이 레위 지파는 모세와 아론이 속한 같은 지파이기도 했습니다. 사촌을 향해 반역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사촌 관계였습니다. 고라는 어떠한 이유로 동족인 모세와 아론을 향해 반역의 깃발을 들게 된 것일까요? 오늘 본문 9절에서 10절이 그 반역의 동기를 잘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고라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직분을 작게 여겼습니다. 분수에 지나치는 생각으로 사촌 아론의 대제사장 직분을 탐낸 것입니다. 이 반역은 고라 혼자만의 반역이 아니었습니다. 반역에 가담한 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르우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대표적인 인물로 제시가 됩니다. 이들은 파당을 지어 세력을 만들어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하게 됩니다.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의 동기는 12절에서 14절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들은 모세를 향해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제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 하는도다. 오히려 모세, 너가 우리 위에 스스로 왕이 되려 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속였다 말함으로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라당은 이스라엘이 400년간 종살이를 했던 애굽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묘사함으로 말미암아 또 애굽에 내린 재앙과 홍해를 가르는 역사를 눈으로 보고도 부정하는 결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극악무도한 패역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 반역은 규모면에서 볼 때도 매우 큰 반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엄청난 위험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반역이었습니다. 고라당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총회에서 세움을 받은 이름이 있는 250명의 지휘관들이 이 반역에 합류했습니다. 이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반역에 함께 동조한 것 같습니다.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론의 제사장직을 빌미로 자신의 리더십에 도전하고 있는 이들을 바라보며 매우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택하실 자가 누구인지를 증명하고자 각각 향로에 불을 담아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올 것을 명령합니다. 이제 이튿날이 되면 하나님이 택하신 제사장이 누구인지, 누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인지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이 광야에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출애굽의 역사를 눈으로 목도하고 함께 기록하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이들의 믿음을 한순간에 뿌리채 뽑아간 것일까요? 무엇이 이들의 믿음을 소멸하게 만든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영적인 교훈을 우리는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모든 권위와 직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모든 권위와 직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우리에게 직분을 허락하셨습니다. 교회의 직분은 개인에게 어떠한 명예를 부여하지 않으며 개인의 능력을 발휘하는 매개체도 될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선물인 직분은 어느 경우에나 계급이나 직분으로 받아들여서도 안 됩니다. 당대 제사장의 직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제사장직은 자원하여 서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세우신 자들만 섬길 수 있는 봉사의 직분이었습니다. 마땅히 존중받아야 될 영적인 지도자의 자리였던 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이기에 마음대로 끌어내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고라당은 모세와 아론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들의 부족함을 이유로 그 직분의 자리에서 두 사람을 끌어내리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직접적으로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반역을 하진 않지만 우리 주변을 바라보며 아니 어떻게 간사님들이 예배 시간에 꾸벅꾸벅 졸 수가 있지? 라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나요? 또 다른 직분자들을 향해서 아니 청년대에 잠시 교회를 떠났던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교회에 돌아와 직분을 하나님 앞에 받을 수 있지? 라며 직분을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 직분을 받은 자들을 때때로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판단과 기준이 하나님의 권위를 앞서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고라당이 모세와 아론을 향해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는도다 라고 말했던 고라당의 태도와 너무나 유사합니다. 모세는 고라당의 반역 앞에 심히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억울했을 것입니다. 분수에 지나치는 자들이 그 모습이 자신이 아니라 바로 고라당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 누가 바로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느냐? 누구의 인도로 홍해를 우리가 건넜느냐? 더 나아가 불과 얼마 전 이 광야에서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언약의 두 돌판을 받아왔느냐?
모세는 자신을 항변하며 스스로 권력을 통해 그들의 반역을 억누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스스로 반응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4절이 말합니다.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자신의 어떠한 정당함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리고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15절입니다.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모세는 모든 권세와 직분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도 앞서 그렇게 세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권위를 내려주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권위를 내려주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이 권세의 문제에 대하여 가르친 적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신자는 권위의 문제 앞에 오히려 소극적인 태도를 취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놀라운 뜻이 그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지 않을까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도자들의 부패와 부도덕이 만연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들의 부도덕과 부패를 바라볼 때, 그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떠한 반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고라와 같이 반역의 깃발을 하나님 앞에 들고자 합니까? 아니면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모세와 같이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누군가의 직분을 판단하지 않기 원합니다. 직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도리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허락된 직분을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직분에 더욱더 집중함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으로 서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뜻하신 바 그 사역을 이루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받은 은혜와 직분을 작게 여기지 말라입니다. 직분에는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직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고 하나님 앞에 직분을 맡아 섬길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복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본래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직분과 더불어 성전의 봉사를 담당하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중 고라가 속한 고핫 자손은 어떠한 직무를 담당했었죠? 레위 지파 가운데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성소의 지성물을 옮기는 직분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고라는 이미 제사와 관련된 너무나 중요한 직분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받은 자신의 직분을 계급으로 여겼기에, 신분으로 여겼기에 아론의 대제사장직에 대한 탐심이 그 안에 자리 잡고 맙니다. 고핫 자손이 지닌 직분의 영광을 작게 여기고 아론의 직분을 탐하고 만 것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어땠을까요? 르우벤 지파는 원래 장자 지파였습니다. 그들은 장자의 직분에 대한 아쉬움을 늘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다 지파에게 장자의 명분을 빼앗겨 버리고 요셉 지파는 장자 지파의 몫인 두 몫을 받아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가 되는 사실을 바라보며 이 고라당은 장자의 직분을 너무나 되찾고 싶었을 것입니다. 고라가 제사장직을 원하니 우리 르우벤 지파도 이 고라의 반역에 참여해서 이 기회에 우리는 장자의 직분을 되찾아오자. 우리도 이 지도자의 반열에 다시 한번 올라보자. 어쩌면 이것이 르우벤 지파의 속마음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은 직분일지라도 그 받은 직분을 은혜로 여길 수 있었더라면 그들은 완전히 다른 길, 심판의 길이 아니라 은혜의 길을 걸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단과 아비람은 자신이 받은 직분을 작게 여김으로 눈에 더 커 보이는 직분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직분을 스스로 쟁취하려다 결국 심판의 길로 접어들고 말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고라와 같이, 다단과 아비람과 같이 내가 받은 은혜의 직분을 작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내 직분을 다른 사람의 직분과 비교하면서 그 직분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면 더 잘할 텐데 라고 우리의 속마음이 그 직분을 간절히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고린도전서 12장은 우리에게 모든 은사와 직분에 차별이 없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화목을 위해 그리스도 예수를 친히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시고 더 나아가 세상과의 화목을 이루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만을 허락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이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는 모두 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직분에 대한 탐심과 교만으로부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직분, 화목의 직분을 따라 성도 간의 화목을 이루고 세상과 이웃을 향해 화목을 이루어내는 거룩한 직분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교훈은 현세적 신앙은 직분의 은혜를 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현세적 신앙은 직분이 지닌 은혜를 소멸시키고 맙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이스라엘의 반역에 대한 이야기는 앞선 민수기 11장부터 지난주 월요일 본문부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베라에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기브롯 핫다와에서 고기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또 메추라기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어지는 미리암의 반역의 사건이 있습니다. 또 어제 살펴본 가데스에서 정탐꾼들의 불순종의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 1세대가 모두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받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어제 본문 15장은 제사 규례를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심으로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동행과 위로를 다시 한번 나타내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의 말씀 앞에서, 심판 가운데서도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반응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될까요? 용서하시는 하나님 앞에 이제라도 힘써 회개하는 삶을 살아보자. 우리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우리의 자녀만큼은 꼭 순종의 제사를 드리게 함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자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신앙으로 돌아왔을까요? 어쩌면 어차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광야에서 죽게 생겼는데 순종이 무리 어찌 그리 대수야. 여호수아와 갈렙만 순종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현세적 신앙에 빠져들고 만 것이죠.
요즘 건강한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다이어트에서 이미 버린 몸의 법칙이라는 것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운동과 더불어 식사 조절이 매우 중요한데 우리가 종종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맛있는 음식을 눈앞에 보면 입에 넣고 나서야 먹었네 라고 깨닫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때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먹은 즉시, 먹었다라는 것을 인지하는 즉시라도 단호하게 그것을 끊어내고 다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식이 조절을 해야 되는데 오랜만에 맛본 이 맛이 너무나 맛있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미 버린 몸, 그냥 다 먹자. 그 순간, 그 찰나의 순간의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이어지죠? 수일, 아니 수십 일의 노력이 하루아침에 물거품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고자 하는 우리의 본능 앞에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건강을 끝까지 목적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인지한 즉시 그 먹은 것을 끊어내고 언제 먹었냐는 듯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열심히 운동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건강한 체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그 모든 음식 하나를 절제하지 못해서 다시 순종의 자리로 돌아오지 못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목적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목적의 자리로 가는 것이 무산되는 것이 아니라 목적 자체를 잃어버릴 수 있는 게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목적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목적과 단절이 될 수 있습니다. 현세적 신앙은 이렇게 우리가 오늘 나의 모습만 바라볼 때 내 모습, 그래 하루면 어때? 하루면 어때? 어차피 약속의 땅 못 들어가는 거 그냥 되는 대로 살자. 이러한 선택을 했을 때 목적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목적과 단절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내 앞에 놓인 문제를 당장 해결해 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실 거야 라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이 당장 내 눈앞에 놓인 문제도 해결해 주지 못하는데 뭐 어때? 복음이 그리 대수야? 약속이 그리 대수야? 나도 세상 사람들처럼 한번 편한 길 가보자. 이러한 선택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지금 이 순간으로부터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현세 문제에 발목 잡힌 신앙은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도 무시하고 맙니다. 영원한 신앙을 향한, 영원한 생명을 향한 안목까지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반면 참된 신앙은 현세를 넘어 영원을 바라보는 안목을 우리 가운데 가져다 줍니다. 땅의 것, 세상의 것에 매이지 않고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와 아론과 같이 그들이 비록 땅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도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하루하루 하나님의 위로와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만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부르실 저 천국을 향한 거룩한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고라가 그토록 탐했던 대제사장의 자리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신약의 성도들에게 허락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된 제사장의 직임이 얼마나 큰 직분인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우리에게 맡겨신 직분을 통해 세상을 향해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함으로 교회의 질서를 굳건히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받은 직분에 감사함으로 작은 일에 충성된 일꾼으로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직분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더 나아가 현세를 넘어 영원을 바라봄으로 직분을 통해 주와 동행하며 주 안에서 화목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맡겨진 향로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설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겸손과 순종과 화목을 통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칭찬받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 기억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이 직분을 통해 하나님 앞에 충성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이 직분에 자족하고 만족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 우리가 현세를 넘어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원을 바라보며 지금 당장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하나님, 이 문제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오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 속에 하루하루 주께 길을 묻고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그 영혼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이 말씀이 순종의 제사가 드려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다 자유롭게 주님 앞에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